안녕하세요. 지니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이 문제도 정말 유명한 문제였죠. 정답률이 이십오 퍼센트. 거의 찍는 수준이죠. 거의 찍어서 맞춘 친구가 많은 것 같고 진짜 어려운 문제긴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빈칸도 대입학 문제이기 때문에 주제의식만 확실히 잡으면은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천천히 가볼게요. 어떤 이야기였는지 갑시다. 첫 번째 문장 보니까 long before, 훨씬 전에. 근데 뭐 하기 전에? 월트 위트만이 쓰기 전에, 뭐 Leaves of Grass 이런 걸 쓰기 전에 라고 한 다음에 뒤에 보니 시인들이 had addressed themselves to fame. 지금 보고 있는 address가 물론 주소의 뜻도 있지만은 동사로 쓰이면 다루다 아니면은 전념하다 이 뜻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전념했는데 어디에 전념을 시켰는고 하니 fame, 명성에 전념했대. 아, 그럼 나온 건 어쨌든 간에 시인들 얘기였고 위트만이 등장하기 전에는 이 시인들이 명성에 집착했다 이런 말 같아. 그럼 계속 갑시다. 뒤에 보니 호레스, 페트라크, 그 다음 셰익스피어, 밀튼 다 뭔지 몰라도 어쨌든 간에 누가 되겠어? 앞에 나왔던 한 문단 주제 한 개니까 시인들이죠. 이런 시인들, 그 시인들이 모두 다 희망했죠. 근데 뭐를 희망했나요? that 뒤에 보니 시적인 위대함이 그들에게 주기를 바랬대. 근데 무엇을? A kind of, 일종의 earthly, earth가 원래 지구의 뜻이니까 지구에 있는, 즉 한마디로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세속적인 이 뜻입니다. 세속적인 불멸성을 주기를 희망했대. 지금 나왔던 얘기는 시인들이 보니까 명성을 추구하고 있는데 그 명성이 어디에서 오고 있다? 시에서 오고 있죠. 자기 시의 위대함이 자기에게 이 지구상에서의 불멸성, 명성을 주기를 추구했죠. 그런 얘기였고, 근데 그 다음 보니까 우리의 주인공 위트만이 중요하겠죠. 위트만 계속 확인해 보니 위트만이 held, 가지고 있었어. 유사한 믿음. 그럼 그 유사한 믿음은 앞에 나왔던 시적 위대함이 자기한테 명성을 줄 것이다. 이러한 유사한 믿음이 있었대. 어떤 유사한 믿음인지 that 뒤에 알려주긴 하네요. 수세기 동안에 전 세계가 would value, 가치 있게 여기겠지, 그의 시를 이라는 그러한 믿음 가지고 있긴 했어. 여기까지는 지금 위트만과 시인들의 공통점이죠. 중요한 건 아마 공통점이 아니겠죠. 뒤에 보니 but이 나왔죠. 얘부터 이제 세게 읽어야 되고요. But 뒤에 확인합시다. 하지만 to this ancient desire, 이러한 고대의 욕구, 뭐 하고자 하는 욕구? 영원히 페이지 위에 살려고 하는 그 욕구에 그가 더했대. 뭐를 더했어? 새로운 명성의 의미를 더했대. 그럼 중요한 거는 앞에 나왔던 시인과 그리고 위트만 전부 다 뭐를 추구했냐면은 시에서의 시적 위대함이 나에게 명성을 주겠지 이런 생각도 했지만은 거기다가 그가 뭐 했다고?
덧붙인 거죠. 새로운 이 명성의 의미를 더한 거니까 그 플러스 알파가 아마 이 지문의 주제가 되겠죠. 새로 플러스 된 거. 그게 뭔지 이제 확인할게. 시적 위대함에 플러스 된 게 뭔지 내려가서 확인해 보니까 readers, 독자들은 would not simply, 단지 뭐 하는 게 아니야? attend to, 집중하는데 시인의 작품, 즉 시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야. 그럼 그들이 또 뭐까지 하는지 플러스가 중요하죠. 그 독자들은 would be 끌리기도 해. 어디에? 시 자체의 위대함이 아니고 시인의 인격, 성격의 위대함에 역시 끌리기도 한대. 즉 시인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개성에도 끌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 계속 가서 보니까 그 독자들은 would see, 보겠죠. 그의 시 안에서 뭐를 보고 있다? 떨리는, 진동하는 문화적인 공연, 어떠한 실적, 수행 같은 걸 보고요. 또 한 개인이 스프링, 튀어나와. 뭐로부터? 그 책에서부터 with 엄청난 카리스마와 매력 가지고 튀어나오는 거, 이런 거 보고 있대. 한마디로 즉 시인의 개성까지 보고 있는 거죠. 이런 걸 보고 있고요. 그 다음 가서 보니 out of, 뭐뭐로부터의 뜻이 있고 out of, 근데 뭐로부터? 정치적인 뜻이 나와 있죠. 랠리, 집회와 그리고 선거 퍼레이드인데 갑자기 정치 왜 나왔지? 할 게 아니고 어쨌든 간에 한 문단 주제 한 개니까 계속해서 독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뒤에 보니까 정치적인 이 집회와 그리고 선거 퍼레이드인데 that 뒤에 보니 잭슨이 아메리카, 쌤 누군지 몰라. 이런 사람이 있나 봐. 이런 사람을 기념하는 그러한 정치 집회에서 라고 한 다음에 위트먼이 정의했어. 위트먼 정의 중요하고 위트먼이 아까 시적인 명성이 물론 시의 위대함도 있다고 했지만은 플러스 알파 했던 거. 위트먼은 이 시적인 명성을 뭐와 관련지었다? 크라우드. 주제 끝난 거죠. 대중, 군중과 연관지어서 정의했대. 그럼 플러스 알파는 바로 뭐였던 거야? 크라우드였던 거죠. 즉 시적 명성을 추구할 때 일반적인 시인들은 첫 번째로 중시하겠던 건 바로 시 자체의 시적 위대함에서 나의 명성이 나오겠지 이런 생각을 한 건데 물론 여기에 위트먼 동의했지만은 플러스 알파 했던 게 있다 했고요. 그 알파는 바로 뭐였던 거야? 크라우드, 이거였던 거죠. 군중과 연관지어서 시적인 명성을 정의지었대 라고 한 다음 마지막 이제 빈칸 확인합시다. 빈칸 가서 보니까 이제 다른 시인들이 might look for, 추구할 수 있어. 그들의 영감을 뭐로부터? 시의 goddess, 여신이죠. 그럼 시의 여신이니까 한마디로 그냥 시 자체의 시의 위대함으로부터 자기의 영감이 올 거라고 믿은 거야. 그랬었는데 위트먼의 시인은 추구했어. 뭐를 추구했다? 아까도 나왔지만은 시적 위대함도 중요하지만 크라우드, 군중, 대중이 중요했던 거죠. 대중의 인기를 추구했다. 그 뜻이었고 마지막까지 확인해 보니까 in the instability, 안정성인데 아 불안정성이네요. 앞에 in이 붙었으니까 스테이블이 안정, in이 불안정성. 뭔가 불안정해. 뭐가? 미국의 민주주의의 불안정 속에서 fame, 명성이라는 거는 would be dependent on, 달려있죠. 어디에?
Celebrity, 얘 뜻이 우리 많이 쓰는 말이죠. 지명도나 명성 되겠죠? 지명도에 달려 있고요. 또 이러한 정도에 달려 있어. 어떤 정도인지 뒤에 보니까 to which, 뒤에 확인해 보시면은 사람들이 rejoiced, 즐거워한대. 뭐에 있어서? 그 시인과 그리고 그의 작품에 대해 좋아하는 정도. 다시 한번 뒤에 뭐가 나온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정도의 명성이 달려있는 게 되겠죠. 군중 사람들 이런 말 들어봐야 되고요. 그럼 바로 확인합시다. 군중과 사람들이 어디 있나 선지 가서 확인해 보니 일 번을 엄청 많이 골라왔는데 아마 대충은 이해했나 봐. 대충 이해해서 아, 군중이구나 해가지고 public 얘 보고 골라온 친구 은근 많은데 정확히 확인하세요. Refuge 얘 뜻이 피난처죠. 피난처고 from 붙은 순간 뭐뭐로부터 멀어지는 거니까 대중의 관심으로부터 멀어지는 피난처가 되겠죠. 이것 때문에 안 됩니다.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는 게 아니고 대중의 관심을 추구한 게 되겠죠. 얘 때문에 땡이고요. 그 다음 이 번 가서 보니까 시적인 purity, 순수함이죠. Out of 정치적인 혼란으로부터 시적 순수함을 추구했던 거는 위트먼이 아니고 다른 시인들이었죠. 얘는 그래서 안 되고 그 다음 삼 번 가서 보니까 불멸성인데 문학 그 자체에서의 불멸성, 이걸 추구한 거 역시 others, 딴 시인들 되겠죠? 안 되고요. 얘는 문학 자체를 추구한 게 아니었고 그 다음 사 번 가서 보니까 the approval, 승인, 인정을 받는 건데 누구의 인정? 그의 contemporaries. 원래 tempo가 시기의 뜻이 있기 때문에 con이 붙으면 같은 시기에 있는 거. 한마디로 동시대인들이죠. 그럼 동시대라는 거는 아까 위트먼과 같은 시대 살고 있던 crowd, 군중, 대중 되겠죠. 그 말이 바뀌어 나온 거야. Crowd를 지금 동시대인들의 인정을 추구했다라고 나온 거니까 위트먼이 추구했던 플러스 알파가 맞죠. 사 번이구나 알 수가 있고 마지막 오 번 가서 보니 명성인데 이것도 은근 많이 골라왔어. 정치가 지금 빈칸 앞에 나오다 보니까 순간 얘 꽂혀가지고 골라온 친구들이 있는데 이 글은 정치 이야기 아닙니다. 정치적 유명 인사는 지금 소재가 아예 상관이 없는 거였어. 답이 그래서 사 번이구나 고르면 되는 거였고 단어 혹시 몰랐으면은 contemporary 동시대 한 개 외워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